안녕하세요, 스머프 가가멜입니다. 세라마 부화해서 태어난 지 십팔 주령 됐습니다. B그룹. 음. B그룹에서 수종개 녀석, 요 녀석, 예. 요 녀석이 자세가 좋고, 그 다음에 암컷 중에 좋은 녀석이 요, 자세 좋은 녀석이 요 녀석입니다. 요 녀석은 외다리 한쪽 다리 못 쓰는 녀석, 불구로 클 것 같아요. 좀 나아지나 싶었더니 왼쪽, 오른쪽 다리가 완전히 굳었습니다. 관절이, 그 무릎 관절이 엄청 커졌습니다. 예, 쟤는 평생 불구로 저렇게 크지 않을까? 붉은데도 저렇게 날아올라서 올, 저 올라간 거 보니까 적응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외다리로. 음. 그 다음에 이 녀석이 회색, 회색, B그룹의 회색인 녀석. 이 녀석이 점순인데 비둘기처럼 잘 날아다닙니다. 아주. 생긴 것도 비둘기 같아요. 예, 이 녀석 엄청 똑똑합니다. 빠릿빠릿하고. 저 녀석은 태어나면서부터 사람 손 안 탔어요. 반면 이 녀석은 순, 순둥이, 순둥이입니다. 순둥이. 사람 잘 따라요. 저 크릴로지콤이 알을 낳는 것 같습니다. 예, 보시면은 크릴로지콤 알 두 개 보이죠? 예, 두 개 나왔습니다. 초란하고 두 번째 알 낳는 것 같아요. 요 녀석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. 요 녀석이. 요 녀석이 알 낳은 것 같아요. 뭐 아직 부화할 생각은 없으니까 내년에 한번 크릴, 크릴만 한번 암수 짝을 해서 부화를 해보도록 하고, 요건 세라마 알 다섯 알 빼놨는데 또 두 알을 또 나왔어요. 그리고 백봉은 세 마리 부화하고 알을 품지 않아가지고 부화기로 돌려서 지금 네 알 중에 한 마리 태어나고 두 알은 중질환이고 하나 마지막 부화되면 얘네들하고 합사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두 마리 마저 부화되면 한 마리는 나왔습니다.
왜 여기다 갖다 놨냐면 비닐하우스에 고양이가 들락달락 하는 것 같아요. 짹짹짹 소리 나니까 그 다음날 한 마리 없어졌어요. 고양이가 물어간 것 같아요. 고양이가 그 전날에 들어가 있는 걸 제가 봤거든요. 네, 그래서 일로 급하게 옮겨놨습니다. 한 달 정도는 여기서 커야 될 것 같아요. 고양이를 피해서. 이따 저녁에 얘네들 체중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색 오백칠십오, 인공파각 육백육십칠, 사백오, 사백육, 삼백사십구, 삼백구십이, 삼백육십육.